네, 안녕하세요. 체고TV 최강우입니다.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사실 좀 전에 컴퓨터 가지고 이제 대학교를 어떻게 고르느냐 요 영상을 찍었는데 녹화 버튼을 잘못 눌러서 날라갔고요. 그래서 이거 다 때려치고 포기하려다가 그냥 평소에 했던 생각이 있습니다. 그걸 메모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냐면요. 주제는 요겁니다. 체대 입시에 성공하는 학생의 특징입니다. 특징 한 가지입니다. 반대로 말하면은 실패하는 학생들이 갖지 못한 특징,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, 자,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학생들을 저도 많이 지도해 볼 거 아니에요. 상담도 하고 하다 보면 잘 되는 친구들은 이 부분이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. 바로 뭐냐면 바로 자기 객관화입니다. 자기 객관화가 잘 된 친구들이 보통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자기 객관화가 안 된 친구들, 그러니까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현재 어, 잘 모르고, 뭐 알긴 알죠. 성적을 받아봤으니까. 근데 받아들이지 못합니다. 나는 성적을 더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죠. 근데 성적 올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. 특히 우리가 성적을 올린다라고 하면은 이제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왔으면 내신보다는 정시겠죠. 간혹 가다가 일반 입시에서도 내신이 잘 안 나오니까 저는 정시할 거예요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정시 성적 올리는 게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. 제일 큰 거는 이제 수시 합격생들이 좀 빠지는 학생들이 있고, 실제 수능에서는 이제 재수생들이 유입이 되죠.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의대 이슈 때문에 재수생들이 막강한 재수생들이 더 많이 올 것 같아서 고삼들 현역들이 등급 따기가, 점수 따기가 더 어려운 한 해가 될 것 같은데요. 네, 정시에서 성적을 올리는 거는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. 내 실력이 늘어도 내가 속해 있는 그룹이 달라져요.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 중간을 했는데 실제 수능을 가면 요 그룹이 밑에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빠지고요. 위에 이제 재수생 형들이 이렇게 낍니다. 그래서 그룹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요. 내 등수는 그대로인데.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해서 내 실력을 키우면 또 등수는 똑같이 오십 등이 됩니다. 노는 물이 달라지는 거죠. 그래서 성적 올리기가 어려운데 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되면 상담을 더 나아가기가 힘들어집니다. 왜냐면 어, 눈높이는 높으니까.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벌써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. 그렇게 되면 학생은 이제 또 스트레스를 받죠. 자기는 꿈은 이런데 자기가 자기를 잘 모르니까 실제로 시도는 하지 않고 실력은 잘 안 나오고, 그러니까 또 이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이제 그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공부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성장하는데 또 방해가 되고요. 이 방해가 뭘까요? 운동을 배우는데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이제 개선이 안 되고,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또 슬럼프죠. 슬럼프. 그럼 또 스트레스 받고 맨날 안 좋은 소리만 하고 이러면 또 친구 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기고 또 스트레스 받고 그런 악순환이 반복됩니다. 그래서 이게 되게 안 좋은 결과로 많이 이어집니다. 그래서 잘 된 친구들을 보면 자기 객관화가 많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친구들이 있었냐면 사실 운동을 너무 잘해서 큰 꿈을 꿀 수도 있었던 아이입니다. 유연성은 안 돼서 동대체교를 쓸 건 아닌데 한양대 에리카 정도는 충분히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친구였는데 성적이 너무 안 좋았어요. 내신이 막 칠 등급 이랬으니까. 아무튼 그 친구는 실기 잘해서 어, 나사렛대를 갔습니다. 수시로 나사렛대를 갔고요. 이 년 열심히 다니고 편입을 준비합니다. 편입을 하는데 배근력이 안 돼서 단국대 같은 경우는 갈 수가 없었고, 높이뛰기를 또 그 당시에 준비를 해놓은 게 있어서, 그래서 인천대 높이뛰기 백칠십 넘어가고 일 킬로미터 메디신 잘 던지는 친구입니다. 올만점. 면접도 잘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중앙대 스포츠과학 메디신 당연히 만점, 뭐 제멀 만점 이래서 편입해서 중앙대를 갔습니다. 또 한 친구가 더 있는데 그 친구도 나사렛대 가서 이 친구는 편입해서 인천대를 갔고요. 그래서 이런 객관화가 잘 돼 있는 친구들은 그 당시에 나사렛대를 쓸 때도 진심으로 또 열심히 준비하죠. 근데 객관화가 안 돼 있으면 아, 나사렛대 쓰기는 좀 속상합니다 이러고 집중해서 연습은 잘 안 하게 되고, 꿈은 저기 높이 있고 근데 자기 실력은 또 거기에 못 미치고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를 꼽으라면 자기 객관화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중요한 거 많겠, 많겠죠. 근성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. 어, 그 다음에 조금 몇 가지 이야기 뭐 마이크 킨 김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제가 또 메모를 해놓은 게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입니다. 다섯 가지. 짧게 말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스마트폰 너무 많이 보는 거 정말 안 좋습니다. 눈에 되게 자극이 많이 오고요. 스마트폰만 계속 보다 보면 이게 뇌가 여기 좀 빠진다고 할까요? 그래서 공부나 운동해야 될 때 좀 집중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고, 특히 수면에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. 자기 전에 막 보고 이러면 수면의 질이 안 좋으면서 컨디션이 안 좋고 다음날 운동이나 공부에도 지장이 있고, 이제 공부 같은 경우 아침에 고삼들 일 교시에 뭐 한다 이러면 저는 공부 시작은 전날 밤 잠들 때부터라고 생각합니다. 잠들 때 잘 준비하고 잠을 잘 자야지 아침에 잘 일어나고 아침 공부가 잘 됩니다. 아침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침에 운동이 있는데 전날 내가 밤을 샜다. 아, 그거부터 운동 준비가 안 된 겁니다. 아침에 일찍 나와서 뭐 하면 뭐 합니까? 지금 밤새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은데. 그래서 첫 번째, 스마트폰 되게 안 좋은 것 같고요. 두 번째, 어, 오버트레이닝 하면 안 됩니다. 뭐 욕심에 안 된다고 스트레스 받고, 이게 실기까지 가는 기간이 있습니다. 아마 지도자분께서는 다 계획이 있을 텐데 그거에 맞춰서 차곡차곡 내 진도로 따라가야 되는데, 지금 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완성형의 선배들, 재수생 형 누나들 보면서 막 오버해서 오버트레이닝 하면은 부상도 오고요. 잘 늘지도 않으니까 또 스트레스도 와서 슬럼프도 오고요. 그래서 두 번째는 오버트레이닝 하면 안 된다. 자, 세 번째는 어, 스마트폰이랑 연결이 되는 건데요. 수면이 부족하면 안 됩니다. 이게 뭐 성장 호르몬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수면이 부족하면 운동할 때 뭐 반응 속도라든지 정신적인 체력, 정신력도 안 좋고요. 그래서 수면을 그냥 일찍 잔다가 아니라 수면 환경에 대해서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네, 식습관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네 번째는요, 영양, 밥을 잘 먹어야 됩니다. 쉬는 것도 운동의 하나입니다. 근데 먹는 거 너무 간과해서 그냥 아무거나 막 처먹지 말고, 막 처먹지 아니라 막 먹지 말고 골고루 영양소 좋은 걸로 잘 먹어야 됩니다. 운동을 하면은 많은 에너지 소비가 있고요. 공부랑 운동 다 에너지가 많이 소모됩니다. 또 여름 더워지고 이러면 또 체력 저하도 좀 있고요. 또 면역력이라도 안 좋아서 감기라도 걸리면 또 큰 낭비, 손해니까 어, 잘 먹어야 됩니다. 영양적으로 잘 먹어야 되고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어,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성격 좋은 친구들이 잘합니다. 좀 긍정적이고 잘 웃는 친구들이 이런 압박감이나 실기 테스트를 했을 때 기록이 안 나왔을 때도 좀 스트레스도 조금 이겨내고요. 심리적인 자신감도 잘 관리를 하고요. 그래서 스트레스로 인한 동기부여, 가 결여되는 점, 이런 걸 좀 경계해야죠. 그래서 주변에 함께하는 동료들도 되게 중요하고요. 아무튼 그래서 성격 좋은 친구들, 스트레스 관리 잘하는 친구들이 어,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섯 가지. 첫 번째, 스마트폰 조심하시고, 오버트레이닝 경계하시고, 수면 부족하지 않도록 수면 관리 잘 하시고, 영양도 부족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고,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사실은 잘된 친구들의 공통점, 자기 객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카메라 앞에 앉았고요. 그냥 하다 보니까 메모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몇 가지 더 이야기해 봤습니다. 네, 아무튼 저는 학생들 잘 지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신 친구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입시하는 친구들이라면 올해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, 허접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